근데 이건 개인 돈이다. 알지?
그치 그치 이건 개인 돈이지.
근데 그리고 여기 컵 하나씩은 진앤준스 거야.
어 하나는 회사에 놓고 나머지 하나씩은 집 가져가고.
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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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래?
아 저건 뭐야? 근데 저건 사면은 컵을 또 따로 사야 되네 우리.
이걸 진앤준스에 줘야지.
아니지. 야 이렇게 하면은 컵이 네 개 되잖아.
네 거기다 저거 하나?
어 이렇게 하면 되지.
이렇게 되는 거지.
그 술은 누가 가져가는데?
손님용.
어?
술 저거는 누가 가져가는데?
이제 이거 진앤준스 거야.
아 <laughs> 이렇게 하면 진해질 수구나.
그냥 세 개 하고 뿜빠이 쳐? 어.
아니 가위바위보 해.
뭐라고?
게임하자.
야
컵이 총 4개잖아. 하나는 한 사람이 가져갈 수 있다고.
컵도 그렇고 다 사무실 거야.
어.
사무실용이야.
하나가 남으면은 이제 하나는 한 사람이 가져갈 수 있잖아. 이기면.
안 줄 거야.
아 그래요? 아 오케이 오케이.
야 그 백에서 갖고 왔어?
어?
그 뭐야? 게임 뭐지?
그
응.
여기서 지금 한 판 해?
어 앉아.
야, 판 깔아.
술이 다 다르기 때문에 가위바위보에서 누가 뭘 내는지가 <laughs> 달라지는 거지.
와.
이 술은 가져가 대신 너는 상업비를 쓰고 싶었지만 너가 만약에 이게 될 수도 있는 거야.
그치 그치 그치. 그치.
그렇게?
진짜로?
수정 가져가.
진짜로?
일어나. 야
컵이랑 decanter는 진앤준스의.
이긴 사람이 먼저 집는 거야.
와 가위바위보 한 판?
그치 한 판이어야지.
가위바위보.
잠깐만.
당연히 67,000원 추가하고 가위
가위.
아 이걸 당했네.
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! 창현이 뭐해 안 찍고 아 찍는 모습 동영상이 필요해서 그래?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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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필요 안 돼.
자
아 비싸다 이거. <laughs> 와 내가 살면서 비싼 술을 또, 또 먹어보네요 이게. 밖에서 이런 거 술 처음 사봐요.
나도 이거 안 먹어봤어.
그러니까
어떻게 한입 한입 먹어보고 싶어요? 한입 먹어보고 싶어요?
아니 <laughs> 난 저거 맛있게
나도 있어. 아니지. 야, 우리 이거 마시면 되잖아.
아 맞네 그거 마시면 되네
아
컵도 있겠다. 야.
그러니까 decanter도 있겠다
야, 너 이제 뭐해?
말고 이제 다른 거 구성품이 혹시 혹시나 더 있나 한 번만 볼게요.
어.
없어? 아
이건 너 거야.
뚜껑은 내 건가?
아니지
내가 얘기했잖아. 장인이는 초록색이 어울리는 남자야.
음.
아 그러네
내가 초록색 왜 올려요?
빨로 추잖아.
아 나 진짜 빨로초 제일 싫어.
아.
진짜 빨로초 제일 싫어 세상에서.
야 심지어 그린 하나 남았었어
씨.
와 이 그 야 그 영광을 너한테 줬다 야.
아, 부럽다.
와 그린은 이제 동났습니다.
장인은 진짜 진짜 그린바틀이야.
난
야, 너 이제 성공한 그린바틀이야. 너 뭐 처음처럼 참이슬 이런 거에 취하다가 멋있다.
남자다.
아 이거 내가 누군가한테 빨리 이제 갖다 주고 하나 남았다고 하고 팔면은 난 저거 안 가져도 되는 거잖아.
아 이제 가위바위보 졌잖아 너.
얘 저번에 4만 원 4만 원 뜯기고 오늘 6만 원 뜯기고.
오늘 이걸로 끝날 것 같아요?
미안한데 이거 7만 원이야 7만 원.
와 와.
야 근데 미안한데 이거 과자 빼자. 돈이 없다. 과자 빼자.
네.
아 그래.
진짜 뺄 거야? 너 먹으려면 먹어도 돼.
음.
아니 안주는 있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게 내가 산 게 그거예요.
안주 많으니까.
이거 내 개인 식량, 이거 노인네 과자, 이거 안주.
이거 좀 이따 계산할 때 내 카드로 계산해라. 컵이 있긴 했네.
그러네.
3,000원에. 근데 우리 더 돈 컵 있잖아.
괜- 괜찮아 우리 어 우리 컵 있어. <laughs> 장현이 통장 통장 되겠네.
햄 주세요. 네.
세 개 만 원이야.
세 개 만 원?
어. 안녕하세요. 일단 세 개 할 거고요. 야, 이번엔 진 사람이 내는 거야.
진 사람이 내야지. 예.
가위바위보. 감사합니다. 어, 달다.
감사합니다.
온도도 딱 좋은데?
시나몬 있는데. 아 너무
감사합니다.
아니, 근데 이런 걸
맛있겠다.
감사합니다.
결제해 주셔도 돼요? 뭐 결제하고.
선글라스 이쁘다.
졸라 시꺼매. 씨.
명품 명품이야.
진짜 시꺼매. 씨발. 아 명품이 아니라 싸구려라 그래. 졸라 시꺼매.
락스, 록스?
어. 응. 좋아. 가격 대비 좋아.
응. 준범이 형, 형은 록스 해적단 알죠?
알지.
록스 해적단을 어떻게 모르지?
야 뭔데 씨.
전설적인 해적이잖아요.
내가 아는 전설적인 해적은 잭 스패로우야.
뭔데 여기?
자, 핑크 마음에 들어?
아니 핑크 좋죠.
어 그래? 색깔을 싫어할까 봐서.
크리스마스 선물이라고요?
음.
크리스마스 지나, 지났으니까 새해 선물이라고 하자.
오 좋네. 어, 잘 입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니야. 새해 선물 또 줄 거야 준범이가.
네? 왜요? 새해 선물 새해 선물은 따로잖아.
미친놈들아.
어 그러니까 야 준범이 선물 또 줄 거야.
네.
걱정하지 마.
형 저건 왜 저거 그대로 있네요?
아니야 새해 선물이야.
당근.
저거 노력해볼게. 기다려봐.